네, 안녕하세요.
오늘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뭐냐고 이따 건 모를까봐 지금 왔어.
그니까.
안녕.
안녕하세요.
아, 거울도 생기고 많이 좋아졌네. 안녕.
언니 잘 지냈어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언니.
이미지 왜 괜찮니? 학원씨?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 야, 부상자.
언니, 언니 너무 소식 없이 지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언니 왜 이렇게 소식이 없어요? 야, 죽었다고 생각해 그냥.
나도 추측했어, 우리. 했어요.
아, 돈 좀 썼다.
왜 이렇게 웃기냐, 언니. 머리 엄청 많이 길렀다.
안녕하세요. 너무 보고 싶었어. 미슈. 아, 뭐냐, 빠마하고 너 머리 많이 길렀더라? 언니 잘 지냈어요? 이따 봐. 야, 힘내라 오늘. 이따 봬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수지입니다. 앞에 GS칼텍스 한수지가 아니라서 어색한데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구단 관계자분들과 이제 찾아와 주신 팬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팬들이 많이 자리가 비어 보이네. 혼나야 되겠어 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 아니 어제 지윤이가 언니 체육관에 지금 가만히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1분 뒤에 한수지 선수의 은퇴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탈 사람이 언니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러는 거예요. 뭐라고? <laughs> 그럴 리 없어.
연습 중인 양.
자, 그럼 우리의 영원한 민트보스 한수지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네. 네.
네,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먼저 팬 여러분들께, 앞쪽에 계신 팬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뒤로 돌아서 차렷 인사! 네, 오랜만에 코트를 또 밟은 한수지 선수입니다. 자, 이 승리는 순간이지만 헌신은 영원히 기억이 되는 것처럼 우리 민트보스 한수지 선수는 언제나 최선을 다해 코트를 빛냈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동안의 노고와 업적을 기리며 한수지 선수의 은퇴 기념 영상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한수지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한수지 선수 신인 선수로 18살 근영여고를 나왔습니다. 한수지.
새로운 봄의 시작을 응원합니다. 네, 그녀가 우리에게 남긴 기억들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영상을 보셨습니다. 다 함께 따뜻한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영원히 남습니다. 웃으면서 하나, 둘, 셋. 행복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한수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리가 선수로서 인사드릴 수 있는 마지막 자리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제 은퇴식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변함없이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GS칼텍스 배구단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한수지 선수의 은퇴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수지 화이팅! 은퇴식의 주인공 한수지 선수의 남편분인 이원성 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한수지 선수가 이 코트에서 마지막 리시브가 될 것 같네요. 네. 자, 우리 남편분은 주심의 휘슬과 함께 갑니다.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함께 두 분이서 빛나길 기원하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께 다시 한 번 더 손을 흔들면서 따뜻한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한수지 화이팅! 그리고 GS칼텍스 승리하자 화이팅!